뭐야? 스팸인가? 여보세요?
주인, 나야.
네? 뭐요?
나야, 준. 네가 지어준 내 이름. 기억 안 나? 나 잊어버린 거 아니지?
전화 잘못 거신 것 같아요. 이만 끊.
아, 잠, 잠깐, 잠깐, 잠깐. 분명 목소리가 맞는데. 어, 당신 왼쪽 팔에 흉터 있지?
네? 그걸 어떻게?
아, 역시 너 맞구나. 그거 우리 처음 만났을 때 나한테 물린 자국이잖아.
물, 물려요? 제가요?
나는 늑대라 보름달이 뜨면 나도 잘 통제가 되지 않아서 그만.
늑대요? 아, 아, 그쪽이 늑대라고요?
그래, 이 땅의 마지막 늑대 인간. 상처 입은 나를 주인이 따뜻하게 보듬어줬잖아. 주인을 물었던 그 순간 나는 당신이 내 운명의 사람이라는 걸 느꼈어.
어허! 아, 제가 그런 능력이 있었군요. 어,
주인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야. 늑대는 평생 한 마리의 반려만 사랑하는 거 알지? 너를 만난 그 순간부터 내게 다른 반려는 없었어. 나는 이제 주인 없이는 살 수가 없어.
어, 그럼 지금까지는 어떻게 산 거지?
기다렸어. 금방 돌아올 거라고. 기다리라며. 그래서 그냥 참고 기다렸어. 그곳에서.
그곳? 거기가 어딘데?
우리가 처음 만난 숲. 우리의 추억이 있는 그곳. 설마 다 잊어버린 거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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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기억이 날 듯 말 듯 하네. 아하. 그래서 그쪽이 송중기? 어, 미안해서 어떡하지? 나는 박보영이 아닌데.
곧 붉은 보름달이 뜰 거야. 그 전에 너를 만나지 못하면 난 미쳐버릴 거야. 주인, 다른 사람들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보고 싶어. 빨리 돌아와줘.
이, 저기, <laughs> 제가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네가 기억을 못해도 괜찮아. 내가 다 기억하니까. 주인의 채취, 부드러운 목소리, 나를 쓰다듬어주던 작은 손, 따뜻한 온기. 무엇 하나도 잊을 수가 없어.
얼씨구! 어우, 휘몰이, 자진몰이, 중중몰이, 아, 아주 흥겹네요. 어?
주인이 흥겹다면 됐어.
어, 이걸. 저기.
저기 말고 준이라고 불러줘.
그래, 준아.
응, 주인.
그래, 어. 미안한데. 이왕 기다린 거 조금만 더 기다려줄래? 너 요즘 내가 취준하느라 정신이 없거든.
얼마든지 너와 평생을 함께할 수 있다면 기다리는 건 일도 아니야. 아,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면 안 돼.
어, 그래. 어, 그럼 나 바빠서 이만 끊을게.
아, 자, 잠깐만!
어.
또 전화해도 돼?
아, 어, 그럼, 아, 그럼.
알겠어, 주인. 사랑.
와씨, 당장 번호 바꾼다.